자, 연결성입니다. 세계적인 경제 시장은 서로 연결되어 있대. 근데 그 연결성이 취약하게 만든대. 그것이 무엇에? 바로 잠재적인 감염에 취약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아, 잠깐만, 여기 it이라는 게 있습니다. it이라는 것이 바로 이 이렇게 요걸로 봐야겠네, 그지? 전 세계 경제 시장이죠. 이 경제 시장이라는 것을 요것에 취약하게 만드는 겁니다. 감염에. 자, 왜 감염에 취약한 거냐면 연결되어 있잖아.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 다 연결되면은 어떻게 된 거야? 감염이 더 빨리빨리 되는 거지. 근데 어떤 감염이라고? Potential, 잠재적인 거야. 이 말은 뭐냐면, 이 단어 중요한 거란 말이야. 왜 중요하냐면 원래 감염이라는 것은 내가 감기에 걸리면 감염되는데 얘는 감기 안 걸렸는데도 감염될 수 있다는 얘기란 말이야. 느낌으로, 그죠? Potential이라는 단어 잠재적인 거야. 자, 한번 볼까? 자, 재정의 실패가 있습니다. 그죠? 재정적인 실패라는 것이 make its way, make its way라는 것은 그냥 가는 거야. 그 its는 누굴 말하는 거냐면은 이 재정적인 실패를 얘기하는 거야. 재정 실패라는 것이 이동한다는 얘기야. make way는 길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이동하는 거야. 자, from A to B 막 가죠. 여기서 시작, from의 시작이죠, 시작. 자, 돈 빌린 사람이야. 돈 빌린 사람으로 은행으로 가고, 거기서 은행으로 가고, 은행에서 또 어디로 가는 거야? 보증인, 그죠? 보증한 사람으로부터 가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분사구문이죠. 그리고 그리하여 spread, 퍼지는 거죠. ing 써야 되는 거야. 뭐처럼 퍼질까? 감기처럼 퍼지는 겁니다. 잠깐 체크 좀 하겠습니다. 자, infection이라는 것은 안 좋은 거거든. 그래서 여기 재정적 실패라고 한 거란 말이야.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게 쫙 퍼지는 거죠. Flu처럼, flu도 안 좋은 거잖아. 그지? 자, 이런 식으로 쭉 퍼지는 거야. 왜 퍼지는 거야? 연결되어 있잖아. 연결되어 있잖아. 자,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뭐가 있냐면 예상하지 못한 특성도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특성이 있습니다. 무엇에 관해서? When it comes to죠? 그러한 감염에 관해서, 시장에서 이런 얘기죠. 시장에서 그런 감염이 있는데 그 감염에는 예상하지 못한 특성이 있는 거야. 자, 그럼 그 특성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지? 감염이라는 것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이죠, can은. 자, 심지어 접촉이 없이도, 와, 놀랍네, 그죠? 심지어 어떤 접촉도 없이 감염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게 바로 특징입니다. 시장에서의 감염의 특징은 바로 이겁니다. 그죠? 자, 그럼 또 구체적으로 또 들어갑니다. 자, 은행이 하나 있어. 은행이 지급 불능 상태가 될지도 몰라. 이 단어 좀 어려운 단어죠? 심지어 뭐뭐가 없을 때도 조차도 어떤 것도 없어도, 자, 그것에 투자가 실패를 하지 않았어. 자, 여기서 its는 누구냐면 바로 은행을 얘기하는 거야.
은행이 실패를 하지 않았어. 투자를 실패도 안 했어도 지급 불능 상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실패도 안 했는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내용이랑 이 내용 같은 거란 말이야. 접촉도 안 했는데 감염이 생겼어. 신기하잖아, 그죠? 실패도 안 했는데 지급 불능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럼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밑에 나오겠지? 보자. 자, 여기 보면 두려움하고 불확실성이라는 게 있어. 이것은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ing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물이잖아. 사물이라서 ing야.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to는 전치사 되겠습니다. 금융시장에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두려움과 불확실성. 자, 얘는요. 두려움과 불확실성이라는 것이 바로 예측 못한다는 겁니다. 그죠? 예측 못하는 것들의 특징이 두려움과 불확실성 이겁니다. 이건 예측 못하는 겁니다. 이거는 not real이 아니야. 실제 있는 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피해를 줄 수도 있는 거야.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잠재적인 거라잖아. 그래서 이거는 potential한 특징이 있는 거야. 잠재적인 것들이 피해를 줄 수 있어. 제 금융시장에. 뭐처럼, 꼭 뭐처럼, 꼭 뭐처럼. 바로 뭐냐면 이런 것처럼. 연속되는 실패처럼. 뭐로 인해서? 나쁜 투자로 인해서. 그죠? 여기 지금 여기는요. 얘는 real입니다. 실제죠. 얘는 이쪽은 실제인데 실제 그런 것처럼 실제가 아닌 것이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실제의 것처럼 실제가 아닌 것들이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누구의? 금융시장에는. 금융시장의 특징이 어떤 건지 알겠죠? 봅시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일어났어요. 내일 모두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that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죠? 자, 이 가정법으로 하겠어요. 왜냐하면 tomorrow가 나왔는데 과거 시제가 나왔죠. 이 말은 가정법이라는 것 같아. 만약에 내일 일어났는데 그리고 믿게 됐어. 어? 뭘 믿게 됐어? 은행이 하나 있는데 그 은행이 지급 불능이 될 거라고 믿는 거야. 끊어주겠습니다. 그죠? 실제가 아닙니다. 실제가 아니에요. 실제가 아닙니다. 왜냐? 해봐. 이거 잠깐만. 여기 보니까 자, woke up. 잠깐 체크할게. 가정법이죠? 가정법이야. Would. 가정법이야.
과거야. 실제가 아니야. 만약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가정하는 거야. 믿는 거야. 우리가 믿고, 그죠? 그리고 은행이 지급불능 상태라면, 실제 그런 건 아니야. 그렇다면, 그러면 그것은 뭐죠? 뭐가 되는 거야? 그것은 이게 되는 거야. 될 것이다. 뭐가 될 거냐면은 지급불능 상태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런 얘기, 실제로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로.